막 볼 수가 있겠지. 그래서 올 한 해는 계묘년에서 뭐 물론 좋은 거와 나쁜 거를 따진다고 하면은 구설, 시비, 다툼, 어, 이런 것들을 가지고 들어오죠. 응? 어, 그래서 조금은 어, 입에서 입으로 뭘 하는 것들, 응? 이런 것들은 조금 조심을 하고, 어, 사람 간에 조금 배려 이런 것들은 조금 있어야 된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점집 영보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제가 또 한 분의 사주를 들고 왔고요. 이분의 사주를 또 받고 온 선생님이 신점으로 이분이 어떤 분일 것 같은지, 어떤 운기를 가졌는지 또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어, 천구백칠십삼 년생.
아따, 저기 사주 엄청 높네요.
어, 그래요?
네, 엄청 높아요. 여기 나라 녹 먹고 가야 되는 사람이에요.
음.
응? 그래도 한 자리는 하고 가야 되고 하는 사람이다. 이 사람 굉장히 귀한 사주로 가지고 태어난 사람이에요. 응?
음.
음. 그냥 어, 물론 이 사람도 머리 쪽으로 가야 되는 쪽이고, 누구를 지시를 하고 지휘를 하고 가르치고, 음?
음. 음. 음.
위에서 이렇게 부림을 주는 쪽이지 밑에 있는 사주는 절대 아니에요, 이분.
음. 음.
응? 그래서 이 집안에서도 귀하라, 응?
음.
귀한 사주로 가지고 태어났고, 사회에 나와서도 사실 어, 굉장히 귀하게 윗자리에서 너는 네 이름 석자를 날리고 살아가라 라고 하는 사주를 가졌어.
음. 음.
응?
음.
근데 이분이 자 보자. 작년 줄에서 작년 줄에서 원래 이분이 그동안에도, 응? 그동, 그동안에를 이렇게 본다고 하면 이 사람이 뭐가 막 이렇게 막 밑에서 있는 쪽은 아니었어요. 응?
네.
어, 이분의 줄기를 이렇게 본다고 하면 이런 거지. 어, 여기에서도 나라의 관을 썼던 분, 응? 나라의 녹을 먹었던 분, 이분뿐만이 아니라 이분의 조상을 본다 그래도 녹을 먹고 관을 썼고, 응?
음.
또 이런, 이런 거지. 뭐, 뭐 법적으로 뭐 변호사, 뭐 뭐야 이런 거, 변호사, 또 뭐, 어, 법, 변호사, 또 뭐, 이거 뭐야, 어, 뭐 판사, 그치, 뭐 판사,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갖고 있고, 또 그 줄만 갖고 있냐?
음. 오, 법조계 관련된 검사, 판사. 음.
아니, 아니고, 뭐 교수, 응?
음.
교수줄, 또 뭐 누구를 가르치는 줄, 또 별을 달고 들어오시는 할아버지도 계시네요.
음.
별, 군인, 군인이라고 하면 뭐야, 그쵸?
음. 음.
옛날에 별 달고 장군 줄, 뭐 이런 줄을 다 갖고 공이 상당히 많은 이 집안이에요.
음.
응?
음.
그러니까 뭐 물론 옛날에 다 물 떠놓고 빌었지만, 응?
이분네 집안도 그냥 뭐 이렇게 십자가 둘러매고 하느님 찾으면서 살아가는 집안이 절대로 아니고, 응?
네.
그 공덕으로 먹고 살았다고 해도 과언은 아닐 정도로.
음. 음.
그래서 이분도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사주고, 뭐 내 사업을 가져가는 거는 물론이고, 응?
음.
어, 내가 진짜 뭐 이 길을 가지를 못했다고 하면은 이쪽이라도 가갖고 사람을 부리라고 하는 사주지, 절대 밑에서 남의 녹을 먹어가면서 살아가는 사주는 솔직히 아니에요.
음.
응? 근데 어, 그동안에도 뭐 그렇게 윗자리에서 이렇게 있고 했던 사람이지만, 어, 작년 줄에서 조금은 상반기보다는, 재작년 줄부터 지금 이분은 상반기보다는 뭐 중반기, 응? 정도 본인의 생일달을 지나가면서 본인의 위치도 바뀌고, 어, 자리 거처도 바뀌고, 어, 이런 거 있지. 우리가, 우리가 진급, 응?
음.
뭐 이런 거 있잖아.
승진.
상승, 응, 뭐 승진, 어, 그렇지, 승진, 뭐 이런 부분들을 갖고는 있어.
음.
근데 이 사람이 있잖아, 어, 내가 어, 사주가 높은 거는 뭐야, 지시를 하고 가기 때문에, 응?
음. 음.
밑에 사람도 중요하잖아, 솔직히.
네. 그쵸.
응? 어, 내가 내 사업을 가지고 간다고 하더라도 밑에 사람 어떻게 부리고 가느냐, 어?
음.
이것도 중요한데, 진짜 딱 단 머리는 복잡해, 이분이.
네.
어, 이것저것 생각하는 부분은 상당히 복잡한데, 어느 게 나한테 이득이 되냐, 어, 무엇이 내가 일 번, 이 번, 삼 번을 가져야 되는 사람이지, 내가 일 번, 이 번, 삼 번 가졌으니까 너 사 번, 오 번, 육 번 해.
어. 네.
어? 내가 내 거를 조금 낮추고 너 일 번, 이 번, 삼 번 네가 먼저 가져. 이 성격은 아니라는 거야.
아까 내가 우선이라는 거죠?
일, 일단은 내가 내 위치를, 내 환경을 어, 내가 거머쥐고 간 다음에 뭐가 남으면 그래 너도 하나 해.
음. 음. 음.
너도 하나 해. 이게 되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조금 이기적인 거지.
아.
어, 음.
이기적이다.
이기적이 타협이 내 고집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만 가는 거야.
음.
타협이 잘 안 되고.
음.
그러니까 이래. 조금 속된 말로 미안한데 어, 나 잘난 맛으로 가는 거야. 어, 내가 말한 게 법이고 내가 느낀 게 그 선이고 흐름이지, 내가 이렇게 귀를 열고 무엇을 하고 가는 쪽은 사실 그런 밑에 사람이 힘들겠지.
음. 어. 음. 음. 그쵸. 그러니까 내, 내, 내 위엔 아무도 없다.
어.
약간 이런 마인드인 거죠?
그렇지. 내 윗사람한테는 솔직히 좋아. 어, 나랑 같이 나보다 윗사람한테는 좋아. 왜 좋은 말들만 하니까. 왜 내가 안전하기 위해선.
아. 에, 에, 에.
어? 근데 내 밑에 사람은 어, 어때?
죽어가.
고통스럽겠지. 응?
음.
그렇다고 해서 밑에 사람이 그거를 얘기를 할 수가 있어? 왜? 이 사람은 나한테 어, 좋은 말이든 나쁜 말이든 무엇을 해도 내가 그게 끌리지 않고, 응?
음. 음.
내가 생각하지 않으면 그거는 없는 거야. 어?
음.
그러니까 조금 그런 부분이 조금 이 사람한테는 조금 단점이기는 해요.
음.
그렇다고 해서 사람이 못된 거는 아니야. 어, 사람 자체는 그래도 괜찮은데 내가 살아오면서의 어, 이 생활 패턴이, 음, 환경 패턴이 조금 바뀌었을 뿐이지 원래 나쁜 사람은 없잖아, 솔직히.
음. 음. 아, 그럼요. 네.
음. 그래, 근데 이 사람이 조금 몸은 조금 조심은 하고 가셔야 돼. 음, 몸. 왜? 아니, 내 이런 말 좀 그렇긴 한데 몸이 조금 아팠다가 좀 일어나야 되고, 아팠다 일어나야 되고, 어, 명줄이 그렇게 긴 명줄을 가지고 태어나지는 못했어요.
음. 아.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이제 건강 쪽으로는 조금 조심을 하고 가셨으면 좋겠는데, 음?
아.
이분이 작년, 올해, 올해에, 그러니까 작년에는 어떻게 운의 운기가 바뀌어갖고, 음? 자리 변동이 있다고 하더라도 올해는 조금 시끄럽고, 어, 시끄럽고 뭐가 자꾸 구설이 따르고, 이거 뭐라 할머니 줄기다, 여기 빌었던 줄기다.
어. 음.
어, 근데 자꾸 시끄럽고, 음?
음.
어, 말 끝에 무엇이 자꾸 말을 물어내고 하는 것들.
음.
그래서 뭐가, 뭐 어떻게 자꾸 다툼이 있어야 돼.
음.
그럼 다툼이 있으면 어떻게? 시-, 더 시끄러워서 관재 막 볼 수가 있겠지.
음.
그래서 올 한 해는 계묘년에서 뭐 물론 좋은 거와 나쁜 거를 따진다고 하면은 구설, 시비, 다툼, 어, 이런 것들을 가지고 들어오죠.
어.
응? 어, 그래서 조금은 어, 입에서 입으로 뭘 하는 것들, 응?
음.
이런 것들은 조금 조심을 하고, 어, 사람 간에 조금 배려 이런 것들은 조금 있어야 된다.
음. 배려심이 좀 없으신 분인가 보네요.
없죠. 자기, 그러니까 내가 말한 게 법이잖아.
나밖에 몰라. 나밖에 모르는 거구나.
어, 어, 내가 말한 게 법이기 때문에 뭐가 타협이 없지.
음. 아.
음, 그런 것들로 인해서 시끄러워야 돼.
음.
올 수는 그래요.
음.
어, 뭐 작년에는 좋다고 좋은 수였겠지, 이 사람한테는.
음. 음. 음.
근데 올 수에서는 이분은 조금 시끄럽고 구설, 시비, 어, 뭐 이래. 음.
음. 아. 그러면 이분이 어쨌든 올해 운기가 그러면 앞으로 좀 시끄럽다고 말씀하셨는데 좀 전반적인 올해 이 자리를 봤을 때 좀 어떤 운기인지.
자리가 조금, 음, 완전히 요렇게 그 자리를 이렇게 구축을 하고 간, 가기보다는 이게 솔직히 완전히 올해 하반기 내년, 내년 줄에서 지금 뭐가 변동수는 들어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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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올해는 그래도 어떻게 그냥 그냥 간다고 하더라도 올해의 하반기, 완전 하반기, 뭐 그러면 한 팔, 구월 어, 이 정도부터 내년 이천이십사 년도에 변동수가 들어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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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상반기까지. 응? 그래서 자리의 변동수 음, 위치의 변동수, 음, 또, 어, 변동수라고 하는 게 좀 좋게 변동이 아니고 좀 그 자리에서 조금, 음, 바꿔 타고 가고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는 오죠.
음. 어.
응?
아, 그러니까 좀 있는 자리에서 어떻게 보면은 자리가 바뀔 수 있다는 거죠?
바뀔 수가 있죠. 어, 이, 이 말로 인해서, 어, 이, 이것들, 구설, 이런 것들.
어. 말로 인해서. 음.
어, 나는 잘났다고는 하지만, 응?
음.
주변이 그거를 알아줘야 되잖아.
음.
응? 근데 주변에서는 그런 게 없다는 거야. 응? 반대 의견들을 자꾸 내겠죠. 응? 그러면 이 사람의 뭐 아무리 윗자리라고 하고 뭐 한다고 하더라도 그 자리를 버티고 갈 수 있겠어? 응?
힘들죠.
조금 변동수. 그래서 내년까지 봐야 돼요. 이분은.
음.
어, 올해 막 완전히 확 바뀌고 이거는 조금 봐야 되고 하반기부터 내년.
음. 그럼 가장 큰 위기가 하반기에서부터 내년에 좀 찾아온다?
네네네네.
가장 큰 위기가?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선생님.
음.
요 정도까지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감사합니다.